이렇게 들어서 약간 이렇게 오른손바닥이 하늘, 그러면 손바닥과 이 클럽 헤드 페이스가 정확하게 일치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오른손을 살짝 이렇게 열려 있는 상태에서 찍어 치듯이 치는데 이게 쓸리는 거다. 빵! 찍어 치면 여러분들도 우드의 신이 될 수 있습니다. 하지 말라는 거 하지 마시고 제가 하라는 것만 하면 됩니다. 여러분들의 골프에 기적이 일어납니다.
박하림 프로는 KS 오토플랜과 함께합니다. 신차 장기 렌트, 리스는 KS 오토플랜과 함께.
안녕하세요, 박하림 프로입니다. 항상 영상 시청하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시고요. 자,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초간단하게 우드를 잘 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우드의 시그니처 레슨이 무엇일까요, 여러분? 호떡을 쳐라. 그 호떡이라는 의미는 어떤 거냐면 이 공이 호떡 같은 거야. 그러면 이 우드 같은 경우는 동그란 거를 위에서 이렇게 쭉 눌러가지고 납작하게 만들죠. 이게 이제 호떡이라고 제가 이제 칭한 건데, 통상적으로 소리라고 하는 이 우드의 밑에 부분으로 치는 느낌으로 치셔야 돼요. 그래서 호떡을 어떻게 치냐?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러분. 백스윙을 들었을 때, 내렸을 때 이렇게 반듯하게 되어 있으면 안 됩니다. 내렸을 때 이렇게 반듯하게 되어 있으면 안 돼요. 0.00001도만 중심에서 살짝만 열어줘요. 살짝만 열어줘. 약간 오른손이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거예요. 이게 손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팔뚝이 이렇게 들어가야 돼요. 팔뚝을 돌리면 손바닥이 하늘 보죠. 팔뚝이 하늘을 봐요. 오른손만 잡고 이렇게 밑으로. 그러면 헤드 페이스가 하늘이네요. 오른손바닥과 헤드 페이스는 동일하게 움직이게 돼 있어요. 그냥 여러분들이 그립을 잡으면 그냥 그렇게 생각해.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놓고, 자, 어드레스 포지션대로 이렇게 가. 손은 핸드 포워드가 돼 있고 헤드는 이렇게 열려 있습니다. 이 상태를 만들어 놓고 여러분 바닥을 찍어. 자, 이때 돌아가지 않게, 돌아가지 않게 그냥 바닥 찍어. 바닥을 찍으면 여러분들 보세요. 저는 잔디를 이렇게 계속 치고 있어. 그래서 제가 보세요. divot이 나요? divot이 안 나지. 그냥 이게 쓸리듯이 간다는 거지. 쓸어치다의 정의는 헤드가 열려져 있는 상태, 헤드 페이스가 0.001도라도 열려있는 상태에서 찍어 치듯이 치면 나는 찍어 치는데 쓸리는 거야. 봐봐. 보세요. 하나, 둘, 놓고 이런 식으로 빵, 빵 세게 치는데 지금 보세요. 잔디가 안 파이죠. 그렇다면 반대로 그대로 내려놓으면 헤드 페이스가 스퀘어나 살짝 닫힐 거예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때리면 봐봐요. 박히지?
나간다 그래도 이렇게 박히는 현상이 볼 수가 있습니다. 이 현상만 이해를 하셨다면 여러분 잘 보세요. 두 손 잡고 오른손만 요렇게 요렇게, 그럼 왼손 자연스럽게 따라가고 헤드 페이스 하늘, 자, 그대로 내려요. 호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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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앗을 위에서 누르듯이, 위에서 누르듯이. 여러분들이 두 손을 잡은 상태로 이렇게 왔죠? 이렇게 와서 그냥 찍어 계속 퉁. 그러면 오른쪽 겨드랑이가 굉장히 안쪽으로 들어오면서 이렇게 붙어져 있는 걸 느낄 수가 있을 거예요. 이때 손목만 돌리지 않은 상태, 이렇게 손바닥이 정면을 본다는 느낌으로 바닥을 톡 톡 찍으면서 골반의 회전, 톡 찍고 골반 회전, 톡 찍고 골반 회전. 그러면 오른쪽 팔꿈치는 앞으로 나가 있고 골반의 회전을 통해서 팔로우 스루까지 진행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때 여러분들이 정말 주의하셔야 될 점은 이렇게 놓은 상태로 이렇게 풀리지 않게, 이렇게 풀리지 않게, 이렇게 풀리지 않게만 된다면 여러분들은 열어놓고 바닥을 아무리 세게 때려도 호떡이 가능하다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세게 치지 마시고 그냥 살살 치는 거예요. 이렇게 들어서 약간 이렇게 오른손바닥이 하늘, 그러면 손바닥과 이 클럽 헤드 페이스가 정확하게 일치되는 걸 볼 수가 있죠. 이 상태에서 이렇게 되면 닫혀요. 돌리는 거 아니에요. 돌리는 거 아니에요. 들어서 살짝 놓으면 열려요. 열려 있는 상태에서 백스윙 들어서 열어놓고 살짝 한 50%로 치는 느낌으로 빵! 그러면 요 정도 포지션 나올 거예요. 제가 한번 쳐보겠습니다. 빵! 그럼 어때요? 이 자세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제가 앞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보이세요? 정확하게 정타가 난다는 거예요. 저는 찍어 치듯이 쳤어요. 근데 쓸리면서 약간 진짜 우드를 쓸어치는 것처럼 하면서 정타가 나기 시작했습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정확하게 정타가 난 거 요거 이렇게 닫겠습니다. 자, 닫고요. 들어서 요 느낌이에요. 자, 그냥 그대로 갔다 왔을 때 요 느낌에서 열어서 친다는 느낌. 이 열어서 친다는 느낌으로 연습 스윙을 한번 하고요. 오른손을 살짝 이렇게 열려 있는 상태에서 찍어 치듯이 치는데 이게 쓸리는 거다. 닫혀 있으면 디봇이 나면서 나가지 않는다. 이 상태에서 놓고 열려 있는 상태에서 찍어 치듯이 치면 이것이 쓸려 치는 것이다 라는 걸 명심하시고, 로테이션 시킨다고 손목을 돌려버리면 답은 없다, 찍혀 맞는다. 그럼 쓸려 치는 것이 없다라고 생각을 하시고, 하나, 둘, 오른손이 페이스와 같이 가고요. 잡아놓은 상태로 바닥 빵! 빵! 찍어서 치면 이게 쓸려지는 거죠. 사이판 라우라우베이 이스코스 5번 홀. 자, one on challenge. 제가 one on 한번 멋있게 해보겠습니다. 에이밍 잡고요. 들어서요. 들어서 탁 탁 쪼아 놓으면 열려요. 이때 많이 안 가게 이 상태로 잡아놓고 빵 찍어 치면 여러분들도 우드의 신이 될 수 있습니다. 너무 똑바로 잘 갔어요. 너무 간단해. 하나, 둘, 들어서 찍어! 찍으면 슬리컷이다. 다만 이렇게 돼야 핸드 퍼스트, 눌러치기, 앞디보 다 된다는 거 명심하시고, 우드가 사실 어려운 클럽이잖아요. 이 방법을 적용하신다면 여러분들도 우드의 신이 될 수 있고 저처럼 one on 할 수 있고 그냥 툭 쳐도 똑바로 멀리 갈 수 있습니다. 그냥 믿고 따라 하시고 환호의 댓글을 다시면 됩니다. 자, 일단 가서 확인하겠습니다. 야, 저기 보이시나요, 여러분? 정확하게 올라와 있죠? 여러분들도 충분히 이지하게 one on 할 수 있고 우드의 신이 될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 보시는 영상처럼 박하림 프로 멤버십에 가입하시면 오직 멤버십 회원들만 시청할 수 있는 레슨 영상은 물론 멤버십 전용 온라인 레슨으로 직접 스윙을 진단해 드리는 맞춤 레슨도 제공해 드리고 있습니다. 또한 앞으로 진행될 오프라인 이벤트, 골프 대회, 사은품 등 다양한 혜택도 함께 하실 수 있어요. 강요는 아닙니다. 하지만 가입하시면 꽤 괜찮은 경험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